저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 요리를 사실 하고 싶어서 저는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부모님께서 이제 냉면집을 운영하셨었는데 암 판정을 받으셔서 좀 그 가게를 지키고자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할 때 어머니가 항상 미안하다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자기 본인이 힘들었던 점을 그대로 물려주는 것 같아서. 근데 사실은 어머니께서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었는데 약간 좀 보란 듯이 좀 이겨내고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어머니가 아프셔서 병상에 누워 계실 때 제가 팀에 나왔던 프로를 하루 종일 보고 계셨을 때 이게 돈 안 드는 효도가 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8년 만에 제 닉네임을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효도 제대로 하셨네요, 그러면.
사실 넷플릭스가 뭔지도 사실 아직 모르셔가지고 근데 누나 예.
아, 그러실 수 있지만, 예.
사실 이제 친누나가 이제 보여줬을 때 굉장히 많이 우셨다고 하더라고요. 불쌍하게 사실 그러니까 약간 좀 불쌍해 보였나 봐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근데
아, 너무 자랑스러워하실 것 같아요.
제가 막 앞에서 이제 좀 비속어도 사용하고 제가 간절했기 때문에 저한테 향한 네
스스로에게. 예.
비속어였는데 <laughs> 많은 분들이 그걸로 좀 비판과 비난을 많이 하셔서 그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을 거라고 어머니가 또 생각을 하시니까 예.
걱정하시죠. 자, 그럼 오늘 공식 석상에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때 내가 썼던 비속어는 나 스스로에게 한 말이다.
거울을 보고 한 느낌이었어요.
예, 네, 네, 좋습니다. 오늘 기자님들 오셨기 때문에 말씀을 정말 나왔네요. 우리 장호준 셰프님도 기여하시는, 네, 정말 터프한 비주얼과는 달리 요리할 때 정말 섬세한 손맛이 있는 요리하는 도라이님이신데 요즘 정말 이 짤 엄청나게 핫한 거 본인 알고 계시죠?
그러면 3초만 예.
네.
머릿속이 정리가 잘 안 돼서 예.
그때 왜 백종원 셰프님이 안대로 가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사바용을 맞췄을 때 그때 놀란 포즈잖아요.
네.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방송 보시고?
이거는 정말 연기가 아니었고요. 저는 좀 리액션이 방송에 <laughs> 나온 것처럼 좀 큽니다. 예. 네, 놀랄 땐 정말 화들짝 놀랬는데 사실 이거를 정말 맞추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리고 사바용이라는 소스를 정확하게 짚으셨고 너무 저는 그때 이제 소름이 끼칠 정도로 놀랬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승을 했을 때 눈물을 흘리셨어요. 어떤 마음이었나요?
눈물 흘리지 않았습니다.
아, 눈물이 맺혔죠?
눈물 <laughs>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얼굴에 너무 힘을 주고 있다 보니까 제가 정말 울었으면 울었다고 솔직하게 답변을 할 텐데 너무 긴장된 상황에서
아, 그럼 습기가 안 찼었나요, 그때?
습기 정도는 찾는 것 같아요.
아, 습기였다.
예.
네. 그것도 오늘 공식 석상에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스틸 만나봅니다. 저랑 눈이 마주쳤는데 요리하는 돌아이 셰프님.
아니, 사실 스타셰프라는 말은 너무 과하고 저는 다시 만약에 시즌2가 한다면 흑수저로 다시 도전장 내밀겠습니다.
자, 지금 뭔가 발표하는 요리하는 돌아이 셰프님.
네, 짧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장점은 정말 뜨겁게 요리했고요. 진짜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요리를 열심히 했고, 단점은 제작진분들 중에 어떤 분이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 내일 공개되는 미션이
아, 내일인가요?
10월 8일 내일입니다.
네.
네.
만약에 혹시라도 어떤 심한 말이 나오더라도 그건 자기 자신한테 한 말이다.
내일은 제작진이겠죠?
<laughs> 아, 이렇게 반전이군요.
네. 네, 내일은? 네.
좋아요. 자, 장호.